와이플레이랩은 뭐죠? 오늘의 실험은 해양폰을 가져오세요. 양서비스도이 불핀기가 없고 선수가 그냥 일반인에 비, 얼마, 얼마나 더 좋냐? 일반인 과연 이길 수 있을까? 오늘 실험해 보겠습니다. 수영 선수라고 들었어요. 똑같이 패머씩 가지고 있는. 안녕하세요. 게스트다. 본인 소개 간단하게. 네, 네 안녕하세요. 네, 저는 지금 연세대학교 에 재학 중이고, 와우. 제주시청 소속으로 수영 선수 활동하고 있는 실험팀 선수입니다. 다섯 얼마나... 살때 시작해서 지금 19년 됐어요 야 잠깐만 19년이면 내가 한 1년 9개월 정도는 승부해보겠는데 19년이면 심한거 아니? 주종목 저는 네. 자유형 선수 힘들게 한다고 들었는데 실제로 훈련양 같은게 좀 하루에 2시간 반 훈련을 하는데 8000m에서 <laughs> 8500m 수영을 해요 일단 저희가 하기 전에 폐활량 테스트를 간단하게 한번 해보자 Ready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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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웃음>

별거네요. 유명 선수라고 뭐, 모르겠어요. 음. 진짜네? 진짜로? 진짜 낙지예요. 네. 진짜 낙지. 크라켄이야 이거 정도면은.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아 <됐다>! 위스훈파 <목소리도> 와 진짜 쩐다 몇초몇초아 30초 넘은 거 같은데 아 제가 오늘 해봤는데 확실히 최연소가 세네요. 죄송합니다 1 9년의 노력이 확되지 않았네요. 수영 진짜 다시 한번 수영 선수에 대한 존경을 가슴 깊이, 가슴 깊이 새기고 살아가겠습니다. 이번 달1 0 일부터 수영 시즌이 시작되는데 관심 가지시고, 이방에서 해도 응원 많이 모셔가지고 관람석 꽉꽉 채워주셨으면 좋겠어요. <목소리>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 정민 선수, 파이팅!